자, 어, Screen English, 스크린 영어, 어, week eight, week eight 아니요, week nine, lesson three입니다. 이게 왜 그렇게 되죠? 맞아요. week eight의 lesson three가 어, 레슨 three로 가지 못하고 week nine의 lesson one으로 옮겨왔기 때문이죠. 음, 그냥 저 조금 더 많이 일하더라도 관계없어. 뭐냐, 뭐 영상 더 올려도 뭐 손해난 뭐 그냥 하지 이렇게 했는데 어, 영상을 관리하는 음, 곳에서 학생들이 이제 중복으로 출석이 되기 때문에 출석 점수가 에러가 생겨서 안 된다고. 어, 왜냐면 week eight에 여러분들 뭐 했죠? 맞아요. 중간고사 봤죠? 중간고사 봐서 학교에서 봤으니까 그건 출석으로 어, 인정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출석 하나 더하기 영상 세 개 하면은 출석이 네 번이 되는 경우가 되는데 어, 각 주마다 출석은 세 번만 가능하죠. 그래서 출석이 중복되는 상황이 생겼기 때문에 week eight은 어, cancel이 되고 어, week eight의 영상이 cancel이 되고 그 영상은 다시 week nine의 one으로 옮겨갔습니다. week nine의 one으로 옮겨갔고 방금 지금 영상 이전에 했던 어, 유닛 three를 시작으로 했던 그 영상은 어, 사실 week nine의 first lesson이긴 하지만 어, week eight에서 레슨이 넘어왔기 때문에 어, week nine lesson two로 어, 그냥 시작을 합니다. 됐죠? 네. 자, 이 번 이어서 봅시다. An old proverb. 영상 녹화되고 있나요? 네. Old proverb says 어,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면 너를 행복하게 만들고 하는 것은 너를 행복하고 부유하고 현명하게 만든다라는 속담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해? 라고 했죠. 이제 이거 얘기하다가 말았는데 맞아요. 나는 우리가 핸드폰이 생겨서, 그러니까 mobile phone, 스마트폰이 생겨서 우리가 더 똑똑해졌다고 생각을 할 수가 없어요. 옛날에 처음 생겼을 때는 이게 엄청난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연락을 하기 너무 쉽고, 그죠? 사람들 간의 연락이 너무 쉬워졌고, 어, 심지어 이제 영상통화도 생겼잖아요. 맨 처음 mobile phone은 영상통화라는 게 없었죠. 텍스트 메시지가 있었고, 긴 텍스트 메시지 또는 그림, 이미지 파일이 영상이 어, 전달이 안 됐고, 그냥 진짜 그 텍스트 메시지죠. 어, 문자만 몇 자 이상 할 수 보낼 수 없는 이만 되는 거였고, 그럴 때도 대단한 거였어요. 그죠? 실제로 전화를 안 하고 메시지를 남기, 쪽지를 남길 수 있는 개념이 되니까. 근데 스마트폰으로 넘어오고 화면이 커지고 어, 영상을 보고 인터넷이 연결이 되고 어, 화상통화가 되고 이런 것들이 어, 서로 이제 먼 거리에 있는 사람들과 에, 소통에서는 이제 엄청나게 좋은 혜택이 됐죠. 근데 건강에 관해서는 어, 인류의 그 수명과 건강에 관해서 어, 그렇게 많이 음, 기여했다고 보진 않아요. 안 좋은 영향을 줬다면 더 좋겠죠. 음, 스마트하죠. 스마트폰 스마트해요. 근데 폰이 스마트한 거지 그걸 사용하는 사람이 스마트하진 않죠. 음, 그 그거에 끝까지 가본 몇몇의 사람들은 이제 스마트폰을 쓰지 않는다고 해요. 이제 내가 할 만큼 해봤어요. 이게 절대로 나한테 도움이 안 되는 거고 내가 이게 내 자제력으로 이제 자제가 안 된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난 그냥 환경 자체를 내가 자제를 할 필요가 없는 환경을 만들고 싶어 라고 해서 핸드폰을 이제 스마트폰이 아닌 어 그냥 기본적인 것만 할 수 있는 어 자, 아까 얘기했던 그 모바일 폰의 초기화가 된 것들 있죠. 어 전화되고 문자되고 그다음에 뭐 카메라 정도 달린 것, 인터넷 안 되고 뭐 이런 것, 인터넷이 안 되는 거 이런 걸로 한다고 하죠. 그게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다가도 어 뭐 기차표를 사든, 그죠? 어 어디서 뭘 하든지 하더라도 인터넷 뱅킹이 안 되는 상황이라면 직접 가야 되잖아요. 그죠? 여러분들이 기차표를 샀어요. 살 때도 거기 가야 되고 기차역으로. 그 다음에 어, 변경을 주고 싶어요. 그러면 그때도 가서, 가서 표를 바꿔야 되죠. 표를 취소하고 싶어도 가야 돼요. 그죠? 이게 생각보다 엄청나게 귀찮은 일. 그 돈을 뽑는다. 가서 은행 가서 돈 뽑아야 되죠. 어, 에이티엠 machine 있잖아요. 그러는데 에이티엠 machine 있어도 에이티엠 machine 있는 데로 가야죠. 그죠? 저축하고 싶다. 예금을 하고 싶다. 가야 돼요. 에이티엠 machine기가 있는 곳으로. 음, 그리고 뭔가 아, 변경이 필요하다. 오류가 났다. 문제 해결을 해야 된다면 직접 그쪽에 가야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이런 것들을 모두 다 감수하고라도 어, 나는 평소에 내 생활에 어, 스마트폰이 나한테 끼치는 그 중독적인 성향을 어, 없애고 싶다라는 그 결단을 내려야 되는 경우죠. 근데 잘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이제 어린이라면 스마트폰을 쓰기 전에 어린이, 그러니까 인터넷 뱅킹을 할 필요가 없는 어린이 어, 라면 어, 어느 정도 중독이 어, 컨트롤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텔레비에 중독된다는 얘기 많이 했었어요. 여러분들은 모르겠지만 하루 종일 텔레비 틀어놓고 보내라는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근데 요즘에 하루 종일 텔레비 틀어놓고 보는 사람 어린이들은 별로 없죠. 왜? 재미가 없어요. 어, 더 재밌는 게 뭐예요? 스마트폰이죠. 맞아요. 만약에 스마트폰이 없다면 테레비가 하루 종일 재밌어지겠죠. 하지만 테레비를 끌 수 있는 방법은 간단해요. 어떻게 하면 돼요? 테레비를 없애면 돼요. 테레비가 어, 아, 테레비라니까. 티비가 하고 있는 그 활용도는 어, 티비뿐이에요. 티비를 없앤다고 해서 전화가 안 오는 게 아니고 어, 그 다음에 뭐 가스불이 안 켜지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그래서 간단했어요. 뭔가의 중독을 끊기에는 옛날에는 이거를 끊으면 여기로 이 가지를 끊으면 끊이, 끊기기 때문에 간단했는데 어, 여러분들이 모바일 폰을 끊을 수 없는 이유는 어, 가지치기를 하나를 하는 게 아니라 소위 말하는 이제 혈관이 다 연결이 돼 있죠. 그래서 여, 여기를 하나 잘라낸다고 하면 이게 끝난 일이 아니라 모든 혈관이, 현, 음, 혈관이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어, 장기들이 다 손상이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다른 어, 유용한 어, 그 능력들이 모두 다 손실이 오죠. 그렇기 때문에 끊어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중독을 끊기가 어려운 거죠. 네. 여러분들은 어떻게 현명하게 어, 스마트폰을 사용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있다면 알려주세요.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What are some effects of sleep loss? Who is most affected by the lack of sleep? What are some effects on sleep of sleep loss? 어, sleep loss, 그러니까 수면 부족의 영향이 뭐죠? 수면 부족의 영향, 피곤하고, 그다음에 어, 무기력하고, 뭐가 있을까요? 내가 지금 수면 부족인 것 같은데. 음. Who is most affected by a lack of sleep? 누가 가장 수면 부족을 많이 겪냐라는 질문을 하는 것 같은데 어, 신생아를 둔 부모가 가장 많을 거고요. 왜냐면 뭐 두 시간, 세 시간마다 밥을 줘야 되니까. 여러분들 두 시간은 자겠네요 라고 생각을 하는데 두 시간을 자는 게 아니라 아기가 밥을 먹을 시간이 되잖아요. 그럼 먹을 시간이 되면 눈을 땡그랗게 예쁘게 땅 뜨는 게 아니라 아이의 자는 시간과 밥 먹는 시간이 싱크가 되지가 않아요.
아이가 두 시간마다 깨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이가 두 시간마다 자지 않아요. 아이는 세 시간 잘 때도 있고 십오 분 잘 때도 있고, 그죠? 그리고 잘 때 그냥 내리 세 시간 자는 게 아니라 십오 분 자고 일어나서 울다가 한 시간 울다가 한 시간 우는 게 가능한가요? 그러는데. 음. 그러게요. 가능하지 않은 일들을 해내죠. 어. 그렇기 때문에 두세 시간마다 자고 일어나서 밥을 주는 게 아니에요. 아이가 두세 시간마다 밥을 먹는 거지 어, 두세 시간마다 자다 깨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또 다른 얘기죠. 어, 그래서 그냥 계속 깨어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계속 깨어 있는데 잠깐 잠깐 눈을 붙이는 거지 두 시간씩 세 시간씩 어, 아이를 키우는 부모가, 신생아 키우는 부모가 잘 수는 없어요. 그게 불가능합니다. 타임상. 또 누가 잠을 못 잘까요? 뭐 night shift를 해야 되는 사람 아니면 shift 시간이 긴 사람 어, 이 그렇게 잠을 못 자겠죠. 인턴들이 잠을 잘 못 잔다고 하는데 나는 잘 모르겠어요. 잠을 못 자는데 일을 잘 할 수 있나요? 근데 일을 잘 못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인턴보다 인턴이 아닌 전문의들이 일을 더 잘 하잖아요. 그죠? 근데 전문의들은 숙면이 필요하다는 걸 알고, 왜냐면 숙면을 취해야 어, 치료를 잘 할 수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숙면을 취하죠. 왜냐면 그건 기본적인 근로, 그러니까 일을 하는 그 효율성에 대해서 하는 거니까요. 의사이기뿐만이 아니라, 그죠? 근데 일을 잘 못하고 트레이닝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 어, 최대한 잠을 줄여서 트레이닝을 한다는 게 이해가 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운동을 해야 되는데 밥을 최대한 많이 굶기고 운동을 시키는 거죠. 올림픽 선수들한테. 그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게 도움이 될까 과연? 그 운동선수가 올림픽에 나가서 또 금메달을 따는데 어, 유도 선수인데 매일매일 라면만 먹이는 게 그게 과연 도움이 될까? 감독님들은 어, 매일 고기 먹고 그게 되나? 그럴 수가 있나? 그게 도움이 되나? 효율성이 있나라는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음. 일을 많이 하는 사람이 많이 먹고 많이 자야 되는 거잖아요. 충분히. 그래서 모르겠어요. Who is most affected by lack of sleep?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정답을 얘기를 하면 되죠. 여기 이제 특정 정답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그죠? 자, focus listening 한번 들어봅시다.
시간 충분합니다. Advice from Doctor Jennings. 요 부분을 이제 여기서 이제 읽어주는 거예요. 한 두세 번 읽어야 이제 여기 본문에 관해서 이제 뭐 대강 뜻이 잡히니까 한번 보죠. 질문 먼저 봅시다. Many parents are concerned about their children's sleep patterns. Read and listen to the online exchange between a uh, parent and a doctor. Pay attention to the words and the phrase in bold 라고 했어요. 어, 네, 들어봅시다.
Hi, Doctor Jennings. I'm worried about my daughter Eden, who's a middle school student with sleep issues. She has a tendency to stay up late, and then she's exhausted later on in the day. This sleep pattern is having a terrible effect on her schoolwork. She's falling behind in almost all her classes, and we worry that it's going to get worse over the course of the year. That being said, we think we're doing all we can. We have always told Eden that consistency is really important when it comes to her bedtime routine, but she doesn't seem to be able to go to bed early. I don't know. She seems to be dealing with it pretty well, but obviously we are concerned. What should we do? Sheila Michaels.
Dear Miz Michaels, it's normal for adolescents to have problems sleeping. Like Eden, if they go to bed too early, they suffer from wakefulness, which can also be difficult. At this age, the body's circadian rhythm, the body's clock, is changing. But don't worry, she'll grow out of it eventually and reset her internal clock. Of course, what you do need to worry about is sleep deprivation. If she wants to sleep in on weekends, let her do so. It's not a sign of slothfulness if she doesn't get up until one or two P M, so don't think she's being lazy. It's just the body's intrinsic reaction to being tired. If she gets the rest she needs during the weekend, it will help her recover from her week. If you wish, you can ask her doctor about low-dose melatonin tablets, which can sometimes help. There are even over-the-counter vitamin supplements that seem to be very effective, and most people tolerate those quite easily. There are a lot of remedies that have been clinically proven to work. Good luck with Eden, and don't worry too much. Try to maintain a positive attitude. Doctor Jennings.
그래요. 닥터 제닝스라 그래서 왠지 여자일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그러네요. 남자네요. 네. 그래요. 어, 본의 아니게 가스라이팅들은 많이 당해요. 그 자신, 자기 자신에게 하기도 하고 이제 사회적으로 그렇게 당해, 당한다? 어, 겪기도 하죠. 당한다고 하기는 이제 누군가 이제 가해자가 있는 것처럼 느끼긴 하는데, 어, 당하는 게 아니라 이제 그런 상황들을 겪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 사춘기로 오면서 호르몬의 변화로 인해서, 어, 잠자는 시간, 타이머가 이제 바뀐다는 얘기예요. 이, 어, 의사 선생님의 얘기는. 그리고 이제 아이가 주말에 잠을 몰아서 잔다. 어, 푹 자고 싶어서 이제 막 열두 시, 한 시 넘어서 일어난다. 오후에 란다 하더라도, 어, 이거는 이제 게으른 게 아니라 이제 잠 몰아, 잠, 부족한 잠들을 지금 몰아 자기 위한 그 성장기 아이들의 패턴이기 때문에 어, 어쩔 수 없는 것이다. 이거 뭐, 너무 뭐라고 할 게 아니다. 이제 게으르고 안 게으르고의 문제가 아닐 수 있다. 어, 편견을 갖지 말고 이제 좀 봐줘라라는 이제 의미였죠. 그죠? 근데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본인이 경험을 안 했으면 상대방의 이야기가 어려운 경우들이 있고요. 어른이든 뭐 아이든. 어, 그리고 이제 걱정하는 게 본인의 지, 직업처럼 느껴지는 게 부모 입장이라고 치면, 어, 그냥 걱정하는 거죠. 걱정하는 거예요. 이걸 좋은 거에다 포커스를 맞추고 우리 아이가 참 밝구나라고 포커스를 맞추는 게 아니라 어, 저렇게 아이가 해맑아서 어떡하지? 라고 이제 걱정을 하는 부모가 생기는 거고, 아이가 해맑지 않아요? 그러면 아이가 왜 아이다워야 되지? 왜 해맑지가 않지? 라고 걱정하는 부모가 있는 거죠. 되게 아, 엄마 아이는 좋겠어요. 아이가 참 밝아요. 라면 아, 애가 너무 순진해서 나이답지 않게 걱정해요. 라고 하고, 어, 거의 아이 너무 어른스럽고 좋네요. 라고 하면 아, 아이가 어른스러워야 되는 게 아니라 좀 애다워야 되는데 벌써 저렇게 애가 조숙해가지고 좀 걱정이에요. 라고 한다고요. 이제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걱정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그러니까 욕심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어, 욕심은 이길 수가 없어요. 뭐, 어, 얼마나 머리를 잘 쓰고 어쩌고 하든 간에, 어, 욕심보다 더 대단한, 어, 뭐라고 해야 되죠? 욕구는 없죠. 욕구라는 말 자체가 욕심이니까, 그죠? 걱정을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사춘기 때, 어, 잠이 막 쏟아지면 이제 이게 약간 게으른가? 내가 약간 애가 좀 많이 집중 못하나? 라고 이제 알게 모르게 본인 자신에 대해서 가스라이팅을 했겠죠. 그러니까 자존감이 많이 낮아지는 경험들을 하죠.
아니 무슨 잠을 그렇게 자? 라고 물어보면 어, 무슨 잠을 그렇게 자? 정말 걱정이네 라고 하는 걸로 들리는 게 아니라 어, 무슨 잠을 그렇게 자? 완전 게으른 거 아니야? 라고 들리는 시기가 이제 여러분들의 사춘기죠. 잠이 부족해서 그래 라고 그러면 보통 뭐라 그래요, 부모님이? 그러니까 일찍 자 라고 하잖아요. 왜 잠을 그렇게 늦게까지 자? 아니 늦게까지 일어나? 왜 이렇게 많이 자? 라고 물어보면 많이 잔 게 아니라 늦게 자서 그래. 잠이 부족해 라고 얘기하면 누가 그렇게 늦게 자래? 일찍 자면 되잖아 라고 되죠. 근데 이제 결국에는 뭐예요? 뭐 잠이 안 오니까 그렇게 된 거라고 이제 얘기를 하면 어떤 상황이 벌어지죠? 그 습관을 바꿔야 돼. 네가 습관이 그렇게 그 안 좋게 들어서 그래 라고 이제 계속 문제에만 포커스를 맞추는 거지 해결에 포커스를 맞추는 게 아니죠. 궁금해서 물어본 건지 아니면 나를 뜯어 고치려고 질문을 한 건지 헷갈리는 상황들이 되는 거죠. 그냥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 패턴을 바꿔 그러면 안 피곤할 거야 라고 얘기해 줬으면 그냥 그걸로 넘어갔을 텐데 어, 질문들이 그냥 서로 꼬리를 꼬리를 물면서 어, 마음이 상하는 대화가 되면 그냥 더 이상 대화를 안 할 수밖에 없죠. 엄마는 답답하고 아이는 화가 나는. 그래요. 그렇습니다. 그런 상황들이 벌어지죠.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푹 자면 아유 잘 잤다라고 합니까? 주위에서 참 잘 잤네, 잘했네 라고 하나요? 어때요? 음, 지금은 돌아가셨는데 나는 옛날에 외할머니가 외할머니 댁에 놀러 가면 식사를 하잖아요. 어, 뭐 점심을 먹든 뭐 보통 점심이었겠죠, 낮이니까. 어, 아침 먹든 점심 먹든 하고 나면 할머니가 그렇게 자라 그래요. <laughs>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았어. 이게 나이를 먹어서도 할머니 집에 놀러 가면 항상 자라고 했기 때문에 좀 자라. 좀 자. 어, 밥 먹었으니까 좀 자. 쉬어. 누워. 라고 했어요. 너무 좋죠? 할머니가 그 나의 할머니는 음, 잠을 자주 주무셨어요. 몸이 피곤하셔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뭐 낮잠이 자꾸 잠 쏟아져서 그런 건지 아니면 너무 일찍 일어나니까 할머니도 일찍 일어나시잖아요. 그래서 낮에 졸려요. 그게 이제 몸이 그럴 수밖에 없죠. 낮에 졸려. 그러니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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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고 일어나고 막 뭐 세네 시간 이제 낮잠을 내리자는 게 아니니까 잠깐 잠깐 자고 그 시간이 또 한 여섯 시쯤 되면 또 막 졸리기 시작하다가 그 고비를 넘기면 이제 겨우겨우 드라마 이제 아홉 시, 열 시 전에 하는 거 하나 보고 이제 주무실 수 있는 시간이죠.
그러니까 이제 여섯 시 내 고향이 prime time인 거예요. 할머니, 할아버지들한테는. 왜냐면 이제 생각해봐요. 여러분들이 열두 시에 자는 사람이라면 어, 아홉 시, 열 시 하는 드라마가 제일 재밌겠죠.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그래서 그랬던 것 같아요. 자, 여기 있는 질문들을 이제 어, 여기 있는 본문들을 실제로 이제 번역은 하지 않고 어, 내용이 어떤 건지 그냥 대충 얘기를 하고 지나갔습니다. 어, 밑에 있는 질문들을 한번 봅시다. 어, 이번 주는 과제가 없어요. 어, 이제 이 레슨으로 이제 구 주차는 끝이죠. 음, 팔 주차의 세 번째 레슨, 구 주차의 어, 두 레슨이 합쳐져서 구 주차 레슨을 만듭니다. 그죠? 그렇게 해서 구 주차는 마무리를 할 거예요. 어, 시간 한 번만 다시 볼까요? 네, 삼 분 남았습니다. 이거 vocabulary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Has a tendency to는 어떤 것과 짝꿍이 되죠? 네, be likely to. 어, 그럴, 그런 경향이 있어. 그런, 어, 그런 패턴이 있어 라고 이제 생각하면 되고요. Over the course of 이게 무슨 뜻이에요? During a period of time or process. 어, 그 과정 중에, 그 과정에서 라고 얘기를 하면 되죠. 근데 이제 이거 내가 자꾸 이거를 여러분들이 알아듣기 편하라고 한글, 한글로 이제 번역을 해주는데 제일 좋은 방법은 그냥 이, 이 패턴이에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기 sleep deprivation이라고 있잖아요. sleep deprivation이 lack of sleep이죠. 어, 그냥 sleep deprivation, lack of sleep 이라고 deprivation, lack, deprivation, lack of sleep 이렇게 그냥 이해하고 알고 넘어가는 게 낫지. 어, 수면 부족이라고 하면 수면 부족을 영어로 어떻게 쓰지? 라고 하면 수면 부족이 deprivation, 어, sleep deprivation이라고 생각이 안 나요. 왜냐면 패턴 자체가 달라요. 언어의 패턴이 다르기 때문에 sleep deprivation이랑 수면 부족, lack of sleep, lack of sleep이 나올 수 있는 그 루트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예요. 옷장에서 양말의 짝꿍은 어떻게 하면 되지? 음, 뭐 쫄바지 이렇게 하면 양말 쫄바지, 양말 쫄바지 뭐 이렇게 패턴이 뭔가 느낌이 와. 근데 양말은 어떻게 해야 되지? 어, 냉장고에 있는 간장 이렇게 하면 전혀 전혀 연관성이 없다고 느껴지죠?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자꾸 어, 영어 단어를 한글로 어, 번역을 해서 머릿속에 집어넣으려고 그러는데 그러면 이런 상황들이 벌어져요. 이런 상황들이 어떤 상황들이에요? 당연한 건데 못 찾는 상황들이 벌어지죠. 엄마, 고추장 어디 있어? 라고 물어보면 본인은 고추장이 어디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찬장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냉장고 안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어, 장독대 그 장, 장 담그는 그 통 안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너무 뜬금없, 어, 황당할 수가 있겠죠. 어, 그래서 자꾸 그런 패턴으로 어, 단어를 공부를 하면 그냥 자기를 힘들게 만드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영어 단어는 영어 단어대로 고추장과 된장을 같이 이해를 하는 게 낫지, 고추장은 chili paste, chili paste, 고추장, chili paste, 고추장 이렇게 외우는 거는 별로 의미가 없어요. 왜냐? 다음 생각이 안 나니까요. 자, 레슨 어, 이이자 어, week nine의 마지막 레슨 마치겠습니다. 자, 한 주 잘 보내세요.